제22대 총선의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. 선거 전날인 4월 9일까지 후보자들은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. 각 후보들은 주민 표심을 사로잡기 위해 적극적인 유세활동을 펼쳐나간다는 계획입니다. 미추홀구의 선거운동 첫날을 장윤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제22대 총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. 각 후보들은 미추홀구에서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찾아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펼쳤습니다. 주민들의 관심과 표심을 얻기 위해 선거 사무원들이 춤을 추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선거운동이 진행됐습니다. 미추홀구에서 가장 먼저 출정식을 진행한 후보는 동구·미추홀구을 더불어민주당 남영희 후보입니다. 남영희 후보는 출근 시간 시민들에게 인사하며 선거 유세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. 남 후보는 4년 만에 재대결을 펼치는 만큼 이번 선거에서 주민들의 표심을 얻어 승리하겠다는 각오를 나타냈습니다.
오늘 아침 7시에 출정식을 시작했습니다. 필승 남영희 캠프 출정식을 하면서 우리 주민들에게 선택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라는 약속을 했고요.
동구·미추홀구을 국민의힘 윤상현 후보도 선거운동을 펼쳤습니다. 윤상현 후보는 4선 의원으로 5선에 도전합니다. 지역에 활동해왔던 만큼 이번 총선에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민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당부했습니다.
공약 등 여러 가지를 저희 최대 파트너의 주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너무 벅차고 행복합니다.
동구·미추홀구갑 더불어민주당 허종식 후보는 주안시민공원에서 출정식을 열었습니다. 재선에 도전하는 허종식 후보는 국민의힘 심재돈 후보와 맞대결을 펼칩니다. 지난 국회의원 때 추진한 사업들을 이어갈 수 있도록 주민들의 표심을 호소했습니다.
원도심 이제 바뀌고 있잖아요. 시작했으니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완성시켜야겠다. 그런 굳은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.
허종식 후보에 맞서는 동구·미추홀구갑 국민의힘 심재돈 후보도 주민 한 명 한 명에게 인사하며 선거 유세를 펼쳤습니다. 심재돈 후보는 동구와 미추홀구 지역 발전에 힘쓰겠다며 총력전을 다짐했습니다. 심 후보는 중앙정부와 협력 관계를 토대로 지역을 발전시키겠다는 겁니다.
동네 가능한 모든 그 곳을 다 찾아가서 주민분들께 뵙고 인사드리고 흥겨움 속에서 주민들과 호흡하고자 합니다.
총선을 앞두고 선거운동이 공식적으로 허용되면서 주민 표심을 사로잡기 위한 선거운동은 치열해질 전망입니다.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.